아침은 무조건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아침을 아무 것이나 간단하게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랑비에 몸 젖는지 모르고 제 몸에 스트레스를 더 주고 결과적으로는 뇌를 파괴시키는 일이 됩니다. 잘못된 정보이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제가 본 이 영상에서는 아침마다 이것을 매일 드세요라고 하면서 아침밥이 중요한 이유나 혹은 아침밥을 먹어야 건강한가에 대해 과학적이고 의학적인 이유를 들어 설명한다고 하는데, 본인이 모르고 알고를 떠나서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것은 이 잘못된 정보를 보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 아침에 뭘 먹으면 안 되고 뭘 먹어야 하는지 설명하기 전에 아침을 먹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아침을 먹지 않아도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침밥을 먹어야 건강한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는 공복 시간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저녁 일곱 시에 저녁을 먹고 나서 아침 일곱 시가 되게 되면 이미 공복 시간은 열두 시간이 지난 상태인 거죠. 이렇게 열두 시간이 지난 아침이 되게 되면 혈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침을 먹는 게 중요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복 시간을 최소한 열 시간, 열두 시간 이상 지나게 되면 아침에 혈당이 떨어지게 되기는 하지만 우리의 위대한 몸은 혈당이 그냥 떨어지게 두지 않습니다. 만약 아침을 지속적으로 안 먹는 사람들은 그럼 살 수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저녁 식사로 섭취한 칼로리를 여러분이 주무시기 전까지 다 소비하지 못하고 여분으로 남게 되면 그 여분으로 남게 된 포도당은 근육에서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되거나 혹은 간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포도당을 글리코겐의 형태로 저장하게 됩니다. 글리코겐은 여분의 당을 미리 비축해서 필요할 때 쓰려고 저장해 놓는 것이죠. 그러니 아침 식사를 제가 굳이 하지 않아도 혹은 하루 종일 굶어도 큰 일이 절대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설령 그 전날 하루를 굶었다고 해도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몸에 저장되어진 지방을 분해해서라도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아침을 먹어야 하는 이유는 이용할 당, 즉 에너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밤새 간이나 근육에 저장된 당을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더 많이 과도하게 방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전문가는 아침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당이 높아지니까 아침을 굳이 먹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아침을 먹지 않으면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더 과도하게 방출돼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육체적으로 힘을 써야 되기 때문도 아니고 뇌가 활동하기 위한 에너지를 위해서도 아니고 제가 덜 스트레스를 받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 아침을 먹는 것입니다. 만약 아침을 먹지 않고 공복이 지속되면서 몸에 저장된 당을 끌어내서 사용하기 위해 과도하게 방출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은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직접적으로 가장 많이 파괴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깜빡깜빡 기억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이러한 문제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당을 제 몸에서 끌어내서 사용되는 스트레스 호르몬은 코티졸이라고 하는 호르몬인데, 젊을 때는 별로 문제가 없지만 아침 식사를 거르는 시간이 오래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경이 지속될수록 점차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졸 분비가 과하게 되면서 코티졸 호르몬이 쥐어짤 때까지 쥐어짜져서 결국에 잘 안 나오게 되는 상태가 되는데, 이를 만성 스트레스 증후군, 만성피로 증후군, 만성 부신 스트레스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몸에서는 대체하는 방법으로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다른 스트레스 호르몬을 방출시키기도 하는데, 이것 때문에 새벽에 자주 깨거나 혹은 새벽 세네 시에 악몽을 꾸면서 땀에 젖어서 잠에 깨시는 분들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방출하는데 이미 지친 신장 위에 있는 부신이라고 하는 이 작은 기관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아침을 꼭 먹고, 그리고 어떤 아침을 먹는지가 이 스트레스 호르몬 대사를 정상적으로 바꾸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현대인들에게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아주 중요한 일이긴 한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는 정신적 스트레스는 내가 조절할 수도 실제 극복하기도 어렵지만 아침을 꼭 먹음으로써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스트레스 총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화학적 스트레스라고 하는데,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는 지름길인 것이죠. 그리고 이건 요새 유행하는 간헐적 단식을 하든지 시간 제한 다이어트를 하시든지 아주 아주 중요하게 적용돼야 되는 사실입니다. 결론은요, 아침을 먹어야 건강하고 몸과 뇌에 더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아침을 꼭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요, 위장관과 같은 소화기계가 움직여야지 뇌가 움직인다라고 설명하는데, 정말 이건 뇌에 대해서 저는 일도 모르시고 그냥 추측으로 설명하시는 것 같은데 이 또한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밥을 먹고 나면 뇌를 깨우게 되고 정신이 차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하는데, 뇌는 이미 이십사 시간 단 일 초의 휴식도 없이 장기를 돌리고 있습니다. 장기를 돌려서 뇌를 깨울 이유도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뇌는 의식적으로 움직이는 자발적인 통제 기능도 있지만 제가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저절로 알아서 하는 자율신경계로 움직이는 비자발적인 통제 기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제가 숙면을 취할 때나 혹은 아침을 굳이 먹지 않아도 뇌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제가 살아갈 수 있도록 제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생존을 이어주는 기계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이 비자발적인 통제 기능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으니 꼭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뇌는 제한된 혈액으로 혈액순환을 하면서 중력의 가장 위에 있는 뇌와 그리고 몸의 여러 가지 장기에 균형적으로 혈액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밥을 먹게 되면 장기로 피가 더 몰리게 되고 뇌로 혹은 근육으로 가는 혈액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문제가 없도록 아주 정교하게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를 하면서 장기에 몰리는 혈액순환을 식사를 한 후에도 아무 문제 없이 뇌로도 올리고 잘 고루 분배할 수 있느냐가 안정적인 뇌 기능을 위해서 아주 중요합니다. 식사를 할 때 이미 소화가 잘 안 되셨거나 혹은 식사를 하면 무조건 졸리신 분들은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런 분들은 밥을 먹는 자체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식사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영상에서 소개하는 것처럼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뇌에서는 도파민이라고 하는 신경전달 물질이 많이 나오게 된다고 설명하는데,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나오게 되는 인슐린 때문에 세로토닌과 가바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더 분비되어 졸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바라는 궁극적인 방향은 아닌 것이죠. 결론은요, 뇌를 깨우기 위해 아침을 먹는 것이 아니고요. 뇌에 에너지를 주기 위해서는 뇌 무리를 주지 않는 어떤 아침을 먹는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어떤 아침 식사를 하시는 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도 공복 식사나 아침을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아주 많았는데, 아, 처음에는 이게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 왜 이런 걸 물어볼까라는 궁금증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후에 고민하면서 그 의문이 풀렸는데요. 이 질문을 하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소화가 잘 안 돼서 아침에 식욕도 없고 아침을 무겁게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되시는 악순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수분이 많아서 소화가 쉬운 과일이나 ABC 주스처럼 소화가 쉬운 음식을 찾으시거나, 다른 대다수의 분들은 바쁘기 때문에 아침을 거르거나 혹은 거르지 않으면 되도록이면 가볍게 American breakfast처럼 우유에 시리얼을 말아서 드시거나 토스트, 김밥과 같은 간단한 식사를 고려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 나머지 영상 내용을 꼭 잘 들어주세요. 소화가 잘 안 되셔서 아침에 식욕도 없고 또 아침 식사를 무겁게 하시면 소화가 안 되시는 악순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과일이나 혹은 ABC 주스를 아침이나 공복 식사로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는 우리는 예전부터 농경사회에서 과일을 먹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포만감 때문에 점심을 덜 먹게 되고 그리고 저녁을 또 일찍 먹게 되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농경사회라고 하는 것은 밀, 보리, 옥수수, 쌀 정도의 곡류 재배인 것이지 제철 과일을 비닐하우스로 재배한 것은 불과 반세기도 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과일은 여름, 가을에 집중해서 수확할 수 있었고 과일은 연중 내내 지금처럼 먹을 수는 당연히 없었죠.
일반적인 탄수화물에 들어있는 포도당과는 달리 과일에 추가적으로 더 들어있는 이 과당은 뇌 중추에 있는 시상하부를 자극시켜서 같은 양의 다른 식사를 했을 때 식욕을 억제할 수 있는 렙틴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시켜서 한 번 먹으면 더 많이 먹게 하고 그리고 중간에 잘 끊지 못하게 합니다. 과일은 설탕이나 꿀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분 외에 아주 소량의 비타민, 미네랄 제외하고 대부분 포도당과 과당으로 구성되어 있는 과일은 섬유질이 있긴 해도 당 흡수를 느리게 해줄 채소의 섬유질이나 다른 단백질, 지방이 없어서 같은 양으로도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고 당이 확 오르게 됩니다. 에너지를 쭉 순식간에 올렸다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면서 저혈당을 발생시키게 되고, 그러면서 이 저혈당을 메꾸려고 또 스트레스 호르몬을 방출시키면서 만성피로, 만성 스트레스에 젖어 살게 만드는 주요한 원인입니다. 결론은요, 소화가 안 되어 과일을 먹는 것은 과일에 포함된 포도당과 과당 때문에 오히려 내 몸의 스트레스를 더 주고 과당의 대사를 위해서 간의 부담을 주는 아주 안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가장 주요하게 뇌에서는 탄수화물의 포도당만이 주요한 에너지로 공급되기 때문에 탄수화물 위주의 간단한 아침 식사를 하셔야 된다고 설명하는데요. 일단 첫째로요, 뇌는 포도당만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뇌는 지방을 키톤체라고 하는 형태로 분해해서 지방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세요. 여러분이 너무 밥맛이 없고 힘들어서 혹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뇌가 탄수화물의 포도당만 이용할 수 있다면 뇌가 바로 뇌정지를 일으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굶으면 어떻게 되나요? 몸에 저장되어 놓았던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하거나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방도 단백질도 뇌는 에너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뇌를 위해서 탄수화물, 포도당을 먹어야 한다는 것은 절대로 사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뇌에서는 포도당을 가장 주요한 에너지로 잘 이용할 수 있으니 포도당을 잘 먹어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에게 답변을 드린다면, 포도당 위주의 탄수화물 식사를 오랫동안 하시게 되면 혈액 속에 돌아다니는 포도당을 뇌로도 운반하고 세포로도 운반하는 인슐린 호르몬이 잘 작동 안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인슐린 호르몬이 잘 일을 안 하고 저항한다고 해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탄수화물 위주의 아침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 인슐린 저항성이 반드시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비정기적으로 하는 혈액 검사를 통해서 공복에 한 번 혈당을 체크하고 나서 정상으로 나왔다고 해서 절대 나는 인슐린 저항성이 없을 거라고 안심할 수 없습니다. 식사를 하시고 약간의 식곤증이 있거나 혹은 더 피곤하시거나 졸리신 모든 분들은 다 인슐린 저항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당뇨나 당과 관련해서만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시는데, 인슐린 저항성은 여성에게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촉진하여 두피의 모발이 가늘어지게 하거나 혹은 수염이나 다른 체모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두피의 모발을 굵어지게 하겠다고 콜라겐이나 단백질을 먹는 게 우선순위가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꼭 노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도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지게 되면 과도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을 촉진하여서 가슴과 엉덩이가 커지게 되고 갑자기 영화를 보다가 울게 되는 등 과도하게 감정적으로 만듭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남성과 여성 호르몬의 성 호르몬을 교란시키는 가장 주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갑상선 호르몬과 뇌 건강에 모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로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인슐린 저항성은 단순히 인슐린이 일을 잘 못하게 돼서 당뇨 전 단계나 혹은 당뇨로 발전되는 과정에만 관여하는 것이 아니라 뇌를 더 피곤하게 하고 뇌를 망가뜨린 주범이 되는 첫 시작입니다. 그럼 아침 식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영상에 설명하는 것처럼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가 아닌 단백질, 지방도 고루 포함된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저탄수화물, 적당한 단백질, 그리고 양질의 지방이 많이 함유된 식사를 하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려우니까 제가 좀 더 보충해 설명하자면 자연식물식 베이스, 즉 채소 섭취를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한 상태에서 전분이 들어있는 감자, 고구마, 밥 등과 같은 곡류는 되도록이면 줄이고 과일도 본인 주먹 한 개가 넘지 않는 선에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 한 끼는 생선 혹은 고기가 포함되도록 양질의 단백질을 드시고 요리할 때는 지방을 약간 좀 과하게 사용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뇌 친화적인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 등을 요리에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요리에 포함되는 기름까지 모두 합해서 하루에 총 수저 여섯 개 이상의 지방을 드신다면 탄수화물을 줄이셔도 크게 공복감이 없고 뇌에서도 에너지를 공급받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나이가 들면서 뇌가 안 좋아지면요, 소화 기능이 덩달아 저하되게 되고 소화효소의 분비가 감소되기 때문에 단백질 지방이 소화가 잘 안 된다라고 하시면 단백질 지방을 더 안 먹고 소화가 잘 되는 과일을 먹거나 죽을 먹거나 하는 것은 더욱더 이 기능을 저하시키는 악순환이 됩니다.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첫째, 저탄고지 식사를 하지만 양을 소량으로 먹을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자율신경의 기능을 올릴 수 있는 이미 알려드린 운동들을 하시면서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을 피하는 게 아니라 이 기능을 최소한 저하되지 않도록 혹은 유지하거나 증대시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일반적인 소화제가 아니라 우리 몸에서 방출되는 똑같은 소화효소를 영양제로 섭취하시는 것들도 추천드립니다.
소화가 안 되는 것은 위장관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보다는 이를 조정하는 본인의 뇌가 그 기능을 못하게 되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보가 올바른 정보를 찾는 이들에게 최소한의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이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제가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다른 추천 영상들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